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다 같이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8절 말씀. 하나, 둘, 셋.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이 말은 하나님은 사랑의 본질이시고 the fountainhead of all love, 모든 사랑의 근원이시라는 말인데, 사랑은 너무나 아름답고 경이로우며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과연 어떠한 사랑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사랑일까요? 본문 말씀을 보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 그 사랑을 여러 측면에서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한 사랑입니다. 거룩한 사랑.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되다라는 말도 있지만 또한 다름, otherness, 다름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즉, 거룩하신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과 완전히 다름으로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과 감히 비교조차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는 하나님의 초월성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초월성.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사랑이 거룩하다는 말은 초월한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그 어떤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사랑은 충분히 비교할 수 있죠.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 아내가 친구 남편 얘기하면서 왜 당신은 내 친구 남편처럼 나를 다정하게 하지 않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변했네. <laughs> 이런 말을 하지 않나요? <laughs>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사랑과 비교할 수 없는 모든 사랑을 뛰어넘고 초월한 인간의 사랑과 완전히 다른 사랑입니다. 다른 사랑입니다.
어떤 면에서 다를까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 인간의 사랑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어쩌면 슬픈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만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며 시작도 없고 끝이 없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다르게 표현할 수 있다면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병덕이 심하잖아요. 너무 심합니다. 오늘은 사랑하지만 내일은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에는 병덕이라는 것은 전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과 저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동일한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한 사랑입니다. 신실한 사랑. 인간의 사랑은 신실하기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했던 제자들도 결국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도 배신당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니, 배신한 적도 있을 것입니다. 배신이라는 것은 상당히 아픈 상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자기 유익이라면 언제나 서로를 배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합니다. 절대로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8장 끝부분에서 외치지 않습니까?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어떤 위험 속에 부닥쳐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에서 우리를 절대로 절대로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전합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신실하지 않죠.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매일 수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우리가 다시 일어서고 다시 주님께로 나오고 예배드리고 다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안전합니까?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 잘 아시다시피 아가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대단하고 위대한 사랑입니다. 부부의 사랑은 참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친구의 사랑은 따뜻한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랑 안에는 미안하지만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인간 사이에 무조건적인 사랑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타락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알고 있는 사랑은 give and take, 주고 받는 사랑이죠. 내가 주는 만큼 받아야 합니다. 아니면 더 많이 받아야 하는 것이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까? 내가 주는 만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힘들어지고 상처받고 인간관계가 깨질 때도 있습니다. 조건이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주고 받는 사랑이 아니라 오직 주시는 사랑입니다. 퍼주시는 사랑입니다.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눈꼽맛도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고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어요.
내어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랑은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자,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보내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전부이십니다. 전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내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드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명 같은 생명이죠. 그런 존재였습니다. 내어주셨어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희생하셨다는 말이죠. 너무나 놀라운 사랑이 아닙니까? 죄로 완전히 죽어 있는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심판받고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그 험한 십자가에서 죄에 대한 무시무시한 심판과 진노를 아들에게 쏟아 부으시고 심지어 그 아들을 그 십자가에서 버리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사랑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어디에 있습니까? 참 사랑은 여기 있으니 십자가에 있습니다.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 그것이 참 사랑입니다. 만약에 이 사랑을 모른다면 단 한 번도 참 사랑을 모르고 죽는 것입니다. 이 참 사랑을 모른다면 단 한 번도 그 사랑을 해지 못하고 죽는 것입니다. 참 사랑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으니 십자가에 있습니다. 다시 10절 말씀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11절 말씀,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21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영원한 사랑, 신실한 사랑, 아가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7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속하지 않고 나지도 않고 하나님을 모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을 이 말씀에 비추어보면 어떨까요? 저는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얼마나 저 안에 사랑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이 없습니다. 얼마나 제가 이기적이고 저밖에 모르는 진짜 죄송하지만 쓰레기 같은 존재라는 것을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서로 신실하게 조건 없이 아낌없이 희생하면서 사랑하십니까? 정말 어렵죠. 사랑은 어쩌면 가장 어렵습니다. 남을 미워하는 것이 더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서로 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하고 더 인격적으로 경험해야 합니다. 이것이 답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하고 더 경험할 수 있을까요? 성령님께서 여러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 삶 속에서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고 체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령님의 주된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입니다. 특히 예배 가운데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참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더 인격적으로 체험하게 하십니다. 우리 강성교회가 그 초월하고 영원하며 신실하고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을 더 깊이 하고 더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서로를 위하여 자신을 부인하고 더 뜨겁게 서로를 덮어주고 사랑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하나님, 참 사랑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냥 비참하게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었지만 사랑은 여기 있으니 하나님의 그 완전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